안녕하세요. 앞으로의 부동산 트렌드, 여러분들은 알고 계실까요? 누구나 알고 있고 이미 오를 대로 오른 값비싼 서울 토지가 아닙니다. 우리나라 부동산계의 트렌드가 될 새롭고 귀한 땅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당진 토지인데요. 당진은 이번에 많은 투자 유치와 기업 유치로 인해 일자리가 증가하여 3,226명의 인구 증가로 50년 만에 처음으로 인구 17만 명을 돌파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당진은 이번에 한국지방자치경영 대상에서 지역개발 대상을 수상하는 기쁨을 누렸는데요. 이 상은 지역 발전과 주민들의 삶의 질을 높인 우수한 지방정부와 단체장을 종합적으로 평가해 수여하는 상입니다. 국가에서 인정받은 만큼 당진시는 미래산업 경제 기반을 조성할 수 있게 되었고, 도시재생사업과 원도심 활성화 정책을 통해 생활 인프라와 지역 경제 활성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또한 네덜란드의 저온 유통 분야의 대표 글로벌 기업인 뉴콜드가 아시아권 첫 진출지로 충남 당진을 선택해 2천억 원을 투자하여 첨단 물류센터를 건립하게 되었습니다. 당진은 이번 물류센터의 건립 가동으로 신규 일자리 창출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대통령 주재 민생토론회에서 기업혁신파크로 선정되어 약 3천억 원의 투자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또한 교통호재로 올해 10월에 당진 합덕역이 개통될 예정입니다. 합덕역에는 서해선 복선 전철이 지날 예정이기 때문에 이에 따른 많은 수혜도 있을 것입니다. 또한 석문산단 인입철도가 개발돼 물건지 인근으로 송악역과 송산역이 신설된다는 각종 호재들로 당진 토지 시세가 급속도로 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부권 동서횡단철도 건설도 특별법이 발의되었습니다. 이는 충남, 충북, 경북을 연결하는 대규모 국가 산업으로 동과 서의 교류 인프라를 구축하여 침체되어 있는 중부권 경제 활성화를 이끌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저희 물건지 인근 송악읍 1호는 약 15만 평이라는 대규모로 기업혁신파크가 조성될 예정입니다. 당진시가 이번에 기업혁신파크 선도 사업으로 선정되었는데 운이 좋게 저희 물건지 바로 인근으로 사업이 들어갑니다. 이런 귀한 당진 토지 매매 가격은 평균적으로 200에서 300만 원대로 매우 높은 가격대이지만 저희는 평당 130만 원대라는 매우 착한 가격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 당진은 해외에 많은 투자 유치를 이끌어 가고 있으며 이와 함께 교통망과 인프라 또한 활발하게 개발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자세한 설명을 들으시고 싶거나 이번에 당진 토지 매매를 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 번호로 전화주세요. 베테랑 토지 투자 전문가가 많은 정보로 여러분을 적극적으로 서포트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